유진고 다 모여있어 이렇게. 봐봐봐봐. 여기 하나도 안에 들어가 있고. 안녕 안녕. 아유, 엉아들이 여기 이러고 있어. 아유, 눈도 못 떴어. 아유, 이렇게 완전, 아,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. 여기 완전 애기들. 얘네 조금 먼저 태어난 애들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얘네 먼저 태어났고, 하나, 둘, 세 마리. 총 7마리. 얘는 엉아들. 여기도 엉아들. 오늘의 주인공은 얘네들이야. 너가 아니라고. 응? 아유, 여기 두 엄마들. 모녀인데 엄마가 돼버렸어. 응? 얘는 큰 엄마 아주. 할머니야, 할머니 고양이. 여기 엄마 고양이. 응? 하지만 다 같이 살고 있지.